이번 영상은 센터 드릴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축 가공 패널의 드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드릴 유형은 centering으로 설정합니다. 원하는 홀들을 한 번에 선택하기 위해 필터를 사용합니다. 최소값은 영, 최대값은 이십으로 필터링합니다. 원만 선택을 체크하면 호는 제외되고 완전한 원만 선택됩니다. 원홀을 클릭하고 제트 영에 위치한 홀들을 선택하기 위해 드래그하여 선택합니다. 필터링 옵션에 의해 직경이 영에서 이십에 해당하는 원이 모두 선택됩니다. 공구는 디 팔 센터 드릴을 사용합니다. 센터 드릴의 깊이는 일 점 오를 입력합니다. 드릴의 깊이는 항상 양수로 입력합니다. 추가 설정에서 절삭 순서 옵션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최소 거리를 사용합니다. 확인을 눌러 센터 드릴 toolpath를 생성합니다. 최소 거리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제트 오에 위치한 홀들의 센터 드릴 toolpath를 생성합니다. 마이너스 오 단차 구간에 위치한 홀들을 드래그로 일괄 선택합니다. 제트 오 단차 구간에서부터 가공을 시작하기 위해 Z 시작 높이에서 곡선에서의 시작 옵션을 체크 해제합니다. 그리고 Z 시작 높이를 마이너스 오로 입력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toolpath를 계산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제트 팔에 위치한 홀들의 센터 드릴 작업도 진행합니다. 마이너스 팔에 위치한 홀들을 드래그하여 일괄 선택합니다. Z 시작 높이에 마이너스 팔을 입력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toolpath를 생성합니다.